네, 부산 사하갑의 이성권 의원입니다. 요즘 야당, 민주당을 포함한 야당 의원들의 경찰청 인사에 대해서 도를 넘는 비판을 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흠결이 없는 승진 인사 임용에도 불구하고 벼락 인사, 인사 만행, 이례적 인사 이렇게 과도한 정치 공세를 하고 있는데 이로 인해서 결국은 경찰 길들이기 혹은 대국민적인 경찰 신뢰 붕괴를 의도한 거 아닌가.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13만 명이 넘는 우리 경찰 공무원들의 사기를 꺾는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 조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일에 정기 인사가 이번에 진행이 되지 않으면 상당하게 경찰 공무원들이 본인들의 인사 지연을 걱정한다든지 특히 또 갑작스럽게 대선이 진행이 될 경우에는 정기 인사가 스톱될 것인가 아니면 불안감을 저와 같은 지역구 의원들에게 지역에 가면 많이 듣거든요. 차장님 그런 얘기 많이 들어오셨죠?
예, 원래 통상 12월 달에 원래는 다 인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근데 이 엄중한 시기에 이루어지지 않았고 경찰 인사는 일반 부처하고 달라서 전국적으로 인사 규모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위직부터 이게 승진부터 전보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시도간 인사를 못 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 때문에 상위직 불가피하게 상위직 인사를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렇게 또 인사를 안고 있으면 공석이 너무 많이 발생해서 일선 치안에 문제가 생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번 인사를 처음에 민주당이 비판할 때 벼락 인사라 해가지고 지금 모든 게 권한 대행 체제에 있는 시기에는 인사를 하면 안 된다는 지적을 했었는데 그렇게 되게 되면 결국은 경찰 공무원 조직의 인사가 정지가 되고 그로 인해서 경찰 공무원들의 불이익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득이하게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직 안정을 위해서 취했던 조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질의 순서를 조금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다른 의원님께서 이번에 인사를 한 사람, 특히 그중에서 박연수 직무대리에 대해서 이례적인 인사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호영 차장님, 경찰 공무원 승진 임용 규정상 총경 이상까지만 최저근무 연수가 정해져 있고 그 이상의 고위공무원에 대해서는 최저근무 연수 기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없지요. 그죠? 그런 측면에 있어서 이번에 직무대리의 치안정감 내정, 승진 내정을 이례적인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까?
뭐 통상적인 인사 뭐 이렇게 관행이나 제도에 거의 뭐 부합한다고 보는데요.
그렇죠.
좀 빠른 감은 있는 건 사실.
예, 제가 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나옵니다. 문재인 정부 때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 경무관에서 치안감으로 승진한 것들을 보면 이렇게 빠른 경우는 1년 4개월, 1년 5개월 걸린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때도 제가 알기로는 비판을 받았지만 문재인 정부에서는 빠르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나고요. 그 다음 표 한번 봐주시죠. 예, 그리고 그 이번에 4명의 승진 사례 중에서 대통령실 근무로 인해서 초고속 승진했다는 의혹을 제기를 합니다. 이게 내란이나 계엄하고 관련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문재인 정부 시절에 저기 보면 나오십니다만 문재인 정부의 국정상황실에서 근무했던 경무관들이 이렇게 치안감으로 승진을 했고 또 그것도 빠른 속도로 승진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다음 페이지 한번 보여주시죠. 여기 보면은 경찰청장이 된 분들을 보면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 관계된 직위까지 했고요. 그다음에 또 박연수 직무대리에 대해서 비판하는 내용 중에서 시도청장을 거치지 않고 서울청장이 된 것에 대한 비판도 있는데 이 두 분들의 사례를 보면 시도청장을 거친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해외에서 주재관으로 근무를 하고 난 다음에 치안감으로 승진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종합하면 지금의 승진을 이례적이고 초고속 승진이고 잘못된 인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차장님?
뭐 잘못된 인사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경찰 조직의 정기 인사를 통해서 조직 안정을 위한 목표를 가지고 했다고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박연수 직무대리에 대해서 지적하는 언론 기사들을 봤는데 하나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연수 직무대리에 대해서 민생 분야의 경력이 없어서 서울청장 직무대리 수행이 부적합하다는 비판을 하고 있는데 박연수 서울청장 직무대리님 잠깐 나와보십시오. 예.
서울경찰청장 직무대리입니다.
예, 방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민생 치안 분야의 경험이 부족하다는 비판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경찰 생활 현재 지금 30여 년 근무를 하면서 나름 민생치안 분야에도 근무를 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좀 이력서를 검색을 좀 해가지고 이게 적어 왔는데요. 이 승진하는 과정에 보면은 경위 시절에는 서울 일선경찰서 파출소장으로 근무도 하고 경제범죄 수사관으로서 근무했죠. 이 업무들이 다 민생 치안과 관련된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경감 때는 지방의 방범 순찰대장으로 근무했죠.
네, 그렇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민생 치안과 다 관련된 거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경정으로 근무할 때 서울청의 홍보계장으로 근무를 했는데 언론을 담당하고 있지만 주로 언론을 대상으로 해서 브리핑하는 내용이라든지 주요 경찰청과 관련된 업무 설명을 하는 분야들이 어떤 겁니까?
주로 생안교통과 같은 수사와 같은 민생치안 분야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총경 이후에는 서울 광진경찰서장 및 본청 위기관리센터장을 했는데 광진경찰서의 경우는 그 소관 지역이 민생치안과 관련해서 업무가 상당히 많은 지역 맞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보면 원래 경찰 업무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모든 분야를 섭렵할 수는 없지만 지금까지 확인된 근무 경력을 보면 민생치안 분야의 경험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쨌든 그 일부의 그런 그 우려와 걱정이 있는 것을 겸허히 또 받아들이고요. 서울청장으로서의 직무에 최선을 다해서 민생치안 확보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 주십시오. 그리고 두 가지 정도의 야당의 비판이 있습니다. 직무 대행들이 인사권을